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갑자기 왜 분위기가 이렇게 이상해졌냐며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몰라요. 그냥 부금이 이러네. 어쨌든 네, 오늘 태국 서버 네 들어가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다른 분들은 막 어플이나 이런 걸로 사용해서 하면은 쉽다고 하는데 나는 그런 거 모르고 그냥 구글링 해가지고 홈페이지를 찾았어요. 가레나 이제 태국 서버 ROV, 태국에서는 ROV라고 하는 이제 펜타스톰 태국 서버 들어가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댓글 보시면은 주소 있어요. 주소. 네, 주소 들어가신 후에 여기 중에서 이제 여러가지 메뉴가 있잖아요. 다 보면은 다 막 이상해. 우리가 몇 번 보지 못한 생소한 단어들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맨 끝에 가시면은 우리가 유일하게 알고 있는 영어가 있습니다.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APK. 여러분들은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보다는 아니다, 뭐 애플 유저분들은 이제 뭐 국적을 바꿔서, 그러니까 한국 국적으로 받을 수 없으면은 국적을 바꿔서 앱스토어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구글 플레이는 마찬가지로 국적을 바꾸면서 하면 되지만, 이제 안드로이드는 애플에 비해서 좀 더 좋은 점이 있다면은 APK를 다운을 받으면은 국적을 변경하지 않아도 우리가 받을 수 있다는 거. APK를 눌러주세요. APK를 눌러주시면은 그냥 받아집니다. APK를 누르면은 그냥 받아지고요. 그 다음에는 별거 없어요. 이제 한글 패치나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제 최근에 제가 대만 서버 한글 패치를 올렸던 영상이 있는데 그거랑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가레나 폴더, 이제 가레나 폴더 들어가기 전에 그 이제 안드로이드 데이터 거기 폴더 들어가면은 가레나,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 대만 서버랑 태국 서버 둘 다 깔려 있으면은 가레나 대만 서버 폴더 따로 있고 가레나 태국 서버 폴더가 따로 있어요. 거기서 대만 서버 말고 태국 서버 들어가서 똑같이 리소스에다가 이제 그거 텍스트 파일 넣어 주시면은 됩니다. 별거 없어요, 사실상 여러분들. 이제 뭐 어렵다 이런 거 하기 좀 힘들 것 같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렇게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하니까 여러분들 어려움 느끼지 마시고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태국 서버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아, 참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태국 서버는 VPN이 필요가 없어요. 대만 서버는 이제 한국 IP를 막아둔 상황이라 VPN을 켜지 않으면은 할 수 없는 상황인데, 그에 비해서 태국 서버는 아직 한국 IP가 막혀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VPN이 필요 없다는 점 명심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